어, 길이 왜 이래? 경사가 왜 이래 심해?
어.
<laughs> 길이 왜 이래 여기?
그러게. 어, 나 떨어지는 줄 알았어.
괜찮아? 와, 버섯도리 길이 많이 험한데?
그러게. 빨리 벗어나온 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
어, 여기 길은 너무 이쁜데, 아, 어, 비포장이 길어.
비포장이라서. 몇 킬로 남았어?
<laughs> 몰라, 그거 안 떠.
안 떠?
얼마나 남았나요, 비포장?
몰라요.
아, 오바이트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주변에 차가 없어서 다행이다. 어, 저 반대편 차 온다.
그러니까.
조심, 조심. 어, 저 흰색 차 좋네, 저거. 어, 우리도 저거 탈 걸 그랬나? 야, 비포장 끝이 안 보인다. 노란 폴대가 저 끝까지 있어.
와, 그러니까.
계속 있어, 계속.
어.
진짜 이래 긴 비포장도로는 정말 오랜만입니다.
아,
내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그때나 경험해봤지 우리나라에서 이런 비포장도로 경험하기 쉽지 않아.
이제 없지?
산, 산속에 가면 있겠지.
아, 그치.
<laughs> 오지에 가면. 나 포기했어. 에이, 끝이 안 보여.
그러니까. 아,
아이슬란드 힘들어요. 힘든 만큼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게 있지만 어, 힘들어요.
그런 것 같아.
어제까지 찬바람에 이어서 오늘은 비포장도로가 괴롭혀.
아,
아, 나는 여기 좌회전하면 포장도로일 거라고 기대를 했는데 여전히 비포장도로야.
아, 나도 기대했는데.
아, 어.
아, 아빠 백팔십일 킬로미터 뒤에 포장도로 바뀌는 거 아닐까? 저 초록색.
아, 요 백팔십일 킬로미터 뒤에 우회전.
어,
백팔십일 킬로미터 동안 이 길이에요?
아니에요.
아, 아, 알고 있어요?
아닐 거예요.
모르면서 <laughs> 왜 아는 척해요?
아닐 거예요.
아닐 거예요. 그렇게 믿고 싶은.
아, 야, 진짜.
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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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장!
어, 포장! 포, 포장, 포장, 포장!
어디? 어!
와, 나 포장도로가 이렇게 기쁠 줄은 몰랐다. 와, 포장도로다.
어, 좀 좋아졌어.
와, 와.
좀, 좀 가다가 다시 또 비포장도로 되는 거야.
아이, 끔찍한 소리 하지 마, 버섯도리. 왜 끔찍한 소리 하고 그래? 그런, 그런 소리 뱉지 마.
아, 안 할게.
어휴.
알았어. 안 할게.
야, 갑자기 길이 너무 편하네. 길이 너무 편해져요.
아.
속도 편하고 이제. 근데 아빠 이렇게 카메라 드니까 자꾸 투, 투턱이 생겨. 각을 바꿔야 될 것 같아.
그래, 얼굴도 되게 커 보여.
어, 그지? 나 얼굴 원래 작은데.
그건 아닌 것 같아.
조용히 안 할래?
작진 않잖아. 크진 않아도.
아빠 얼굴 작은 편이거든?
진짠가요?
아빠 얼굴 작은 편이야.
큰아빠 진짠가요?
그 물어보고 그런 거 하지 마. 카메라 안 돌릴 거야.
아니라, 아니라시는데?
카메라 안 돌려.
손 이러시는데?
그런 거 없었어. 카메라 안 찍히면 안 한 거야.
아니, 큰아빠 앞에서 큰아 얼굴 크기 얘기하지 말라고.
어, 어, 어. 그러니까 그 말이야. 큰아빠 얼굴이 커서. 잠깐만, 카메라 각이 이렇게 하면 내가 더 커 보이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아빠 얼굴 커지면 돼.
아, 조용히 하세요.
어, 가까이 되지만 내가 얼굴 커지잖아. 아빠랑 같이 나오게 해줘, 나랑.
조용히 해. 아무튼 드디어 악마의 구간을 벗어났습니다. 앞에는 깨끗한 포장도로예요. 아, 나 포장도로가 이렇게 좋은 건지 몰랐다.
아,
뭐지? 뭐지?
왜?
또 비부상인데?
어? 일부러 한 얘기 아니었는데? 진짜가 됐네?
아,
나 때문 아니다.
삼 일차 진짜 지쳐요.
아,
토날 것 같아. 진짜 토네이도다. 어, 버섯도리 중간 마을에 왔다. 주유소도 있고 저 앞에 무슨 마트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어, 마트로 가서 우리 샌드위치 같은 거 사 먹는 거 어때?
오, 그러자.
어, 저기 가서 샌드위치나 뭐 햄버거류 이런 거 있으면 먹자.
그래.
어?
음,
갑시다.
음, 갑시다.
자, 여기 보너스 마트는 어떤지.
음, 보너스.
음, 돼지 보너스 마트.
음, 보너스.
아, 엄마 선물 생각났다.
어, 뭐?
여기 돼지 장바구니 있을 거 아니야. 그거 엄마한테 선물로 주자. <laughs>
엄마한테 혼나지 않아.
자, 어, 버섯도리. 오레오도 있어. 오레오. 오레오 챙겨 아까 몇 개? 몇 개만 먹을 만큼만 챙겨가자. 너하고 아빠 먹을 만큼만. 너에서 플러스 영 점 오 하면 돼.
왜?
아빠는 영 점 오 인분이니까.
아빠 오 인분이야.
조용히 해. 야, 여기 보너스 마트만의 과자가 있는데? 다, 야, 여기 돼지 많네. 돼지가 많이 팔아.
아, 한국어로 돼지라고 하면 모를 거 아니야.
어. 스프 하나 살까, 우리?
어, 스프 하나 사자.
스프. 제일 만만한 머쉬룸, 머쉬룸, 어, 버섯이 제일 만만하지.
머쉬룸이 제일 만만한. 버섯돌이 아닐까? 만두.
컵, 컵 없나? 컵으로 하지. 이런 거 안 되나?
어, 아, 머쉬룸인 줄 알았다.
음. 컵이 없다. 컵 파스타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저기, 여기 크림 까르보나라도 있고, 이건 그냥 까르보나라. 이거는 그냥 스냅포.
나도 그럼 아빠랑 같은
어, 흰색이 우리한테 괜찮을 거야.
그,
야, 우리는 샌드위치. 우리 점심. 우리 점심 샌드위치.
샌드.
장바구니. 오케이. 버섯도리.
응?
돼지 장바구니 샀어.
어, 아니, 잠깐, 진짜 산 거야?
엄마 선물. 좋아하겠지? 어, 사야지.
안에 뭐 들어있어?
돼지 장바구니. 가자. 자, 저희의 점심 타임. 오늘 점심 메뉴 뭐야? 버섯도리 보여줘.
모래 마녀.
모래 마냐?
샌드위치.
아, 진짜.
왜?
아, 저 아재 어떻게 해.
아, 왜? 재밌지 않아? 이상해.
큰아빠 그 와중에 반응한다. 똑같다. 니랑 코도 비슷해.
원래 아빠가 좀 노잼이에요.
<laughs> 와, 이 아재들, 와, 진짜. 어쩔. 샌드위치 맛이 어때?
음, 괜찮은데?
맛있어? 괜찮아?
음.
어, 맛이 괜찮아요?
속이 꽉 차 있어요.
모래맛이라서 모래맛이 날 줄 알았.
그만해라. 저도 밥 먹겠습니다.
<laughs> 왜? 왜?
오늘의 저녁은 소고기입니다.
<laughs> 맛있겠지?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음!
식으면 맛없어.
잘 먹겠습니다.
응? 맛있어? 잘 먹어. 아이고, 아빠하고 오빠 미안해.
아빠랑 오빠한테 찍어서 보내야 돼.
우리 잘 먹을게요.
어제 왜 사진에선 빨갛게 나오지?
초코야. 안녕.
잘 먹을게.
<laughs>
와, 이게 무슨 길이냐? 아무것도 없어. 와, 땅이 남아도는데?
그러게.
여기는 화성이야.
화성.
어, 경기도 화성 아니고. 내려봐.
경기도 화성.
아, 내려봐. 어, 춥다, 춥다. 잠바 입어라.
어, 화성은 되게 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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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우와.
자, 봐봐. 장난 아니지?
오, 화성은 도시인데?
아니야, 봐. 여기는 화성. 아, 아.
오, 오, 오.
모자 못 쓴다, 여기. 날라간다. 자, 여기 화성입니다. 아.
바람.
야, 어?
아빠, 화성은 도시인데?
아, 조용히 해. 이봐, 이거 진짜 화성 같지 않냐?
아, 어우, 바람.
야, 이건 진짜 멋있는데?
어.
저기 아저씨 있네요. 어. 아저씨 이상한 포즈 취하지 마세요. 외국 사람들 이상하게 봐요. 그 공중에 뜨는 것 같지 않아. 전혀, 전혀. 전혀 그런 느낌 안 드니까 하지 마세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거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 와. 와, 이게 무슨 길이야?
목적지까지 얼마나 남았어?
어? 목적지까지 십오 분. 야, 지금 다섯 시가 다 돼가.
아,
오늘 하루 종일 차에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금방 도착할 겁니다. 기다려주세요. 겔포스.
아?
아, 저 반대편 사람들 보이지?
어디?
저쪽은 서쪽인가? 여기가 서쪽인가? 어, 동쪽, 동쪽 사람들 저기.
동쪽?
어, 저기 동쪽 사람들, 우리는 서쪽 사람들.
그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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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이제 포스가 나타나려고 그래.
내 눈에 안 맞. 아직 한참 저기까지 사람 가고 있는데 저기 저기서도 사람 걷고 있는데 저기.
어? 뭐가? 아, 그래?
어.
저기는 북군.
아직 보이지도 않잖아.
아, 포스 도대체 어딨네. 잠깐만, 아우, 팔이 왜 이래 많아.
아, 아빠 진짜.
아직 팔백 미터 남았어.
And it was like overcast and it kind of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자, 과연.
오, 소리가 들려.
어.
야, 다 왔다, 다 왔다.
소리가 들린다.
와.
어, 아.
야, 이제 포스 소리가 느껴지지?
어. 다 왔나 보다. 뭉쳐있는 거 보니까.
아, 소리가, 오, 무지개, 무지개가 먼저 나오네. 와.
잠깐, 쌍무지개.
어, 쌍무지개, 쌍무지개, 쌍무지개. 어, 어마무시한데?
폼 미쳤다.
와, 이게 폭포다.
와.
야, 지금까지 우리가 본 폭포는 애기 폭포.
어, 와. 소리가 장난 아니야.
소리가, 와, 웅장해.
와, 보기만 해도 웅장해진다.
그지?
와, 가슴이 웅장해진다.
<laughs> 와,
이게
이게 바로 포스지. 어?
어, 이게 포스지.
아, 어떤가요?
저, 저 아줌마 방충망 꼈네.
괜찮지 않아요? 어?
저 뭐야?
야, 저 전문가 있어. 여기 오다 보니까 벌레가 엄청 꼬였잖아.
어, 날파리.
좀 와봤어, 저 사람. 방충망, 여기 방충망 끼신 분 보이시죠? 아, 전문가.
와, 전문가다.
아이, 그거 왜 가리세요, 방충망을? <laughs> 아, 저 전문가 방충망님 나가십니다.
전문가신 거.
아,
어, 저기 좀 웃기게 생겼어.
야, 다른데?
아,
버섯도리 여기 어때?
어, 진짜 대박.
어, 엄청 크다.
와, 솔직히 다섯 시간 동안 너무 심심했거든.
어, 어,
잔잔한 것은 있었지만, 야, 온 보람이 있다.
음.
나이아가라 아니면 이제 만족 못할 것 같아. 나이아가라.
빅토리아도 가야지.
어?
빅토리아도 가야지.
어, 그 정도 아니면 아무튼 만족 못할 것 같아.
어, 어. 아, 저기, 저희 반대편에.
아, 사람이 별로 없네.
어, 아, 저, 저, 서군들. 서군아!
<laughs> 하지 마.
어, 왜, 왜, 왜?
야, 동쪽이야.
아, 동군아!
사람 이름이야?
동군아!
누가 쳐다보면 어떡해.
어? 여기는 다 동군들이야.
공부나 하지 마.
동군들 모여! 빨리 모여!
어, 여기가 성훈이라니까.
아니까.
아, 서, 서군들 빨리 모여! 이리 와!
하지 마.
빨리 와! 어, 빨리 와!
하지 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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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지 마.
어, 왜, 왜?
하지 마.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하지 마. 창피해.
왜, 아빠가 창피해? 어?
아니.
아빠가 창피해? 알았어, 알았어.
하지 마. 쪽팔려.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서군아! <laughs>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하지 말라. 쪽팔려.
안 할게.
아빠, 저기 갑시다.
아, 저기, 너.
여기서 사진 한 장 찍고 가야 되지 않나?
어, 사진 찍고 가자, 우리.
아.
우리 사진 찍자.
어.
와.
무지개가 너무 선명해, 여기.
와, 동그란데?
여기서 보니까 그 규모가 느껴지네, 그지?
와.
저기 뒤에까지 있어.
어.
저쪽부터 여기까지.
와.
셀카. 셀카. 아, 눈 셀카. 아, 눈, 아, 아, 눈을 못 뜨겠어. 아, 눈 아프죠.
자, 셀카 타임이 하나.
예! 예!
여기는 두 번째 포스.
두 번째 포.
셀포스. 귀엽다 근데.
귀여운 게 많.
어, 좀 귀여운데 예쁘다 여기는 좀. 오, 셀포스. 셀포스 어때?
셀포스 안에.
아, 좀 이상한 드립 하지 말고. 왜 셀포스?
아, 동굴.
아니, 하지마. 그거 드립은 한 번만 하는 거야. 낙차가 낮으니까 멋있긴 한데 귀여운 맛도 있어. 근데 예쁜데 폭포가?
저 가운데 이렇게.
어, 모이고 있잖아. 아이슬란드는 뭐다? 포스.
포스.
<laughs>
얘가 지금 잠이 온다.
저기 앞에 우울한 우리 미래가 아니겠지? 저 뒤에처럼 밝은 우리 미래가 있겠지? 괜찮아.
안 그런 것 같은데.
아빠가 착하게 살아서.
아, 잠깐만. 아, 오늘 오로라 못 보겠다.
왜, 왜, 왜?
아, 진짜.
뭐 임마? 뭐 임마?
아, 이번 오로라 못 보겠다.
<laughs> 뭐라고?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구름이 저렇게 예쁜데.
아빠 덕이면은 이거 절대 못 봐.
<laughs>